김비서가 왜그럴까 박서준 박민영 나이 차이. TVN 드라마 김비서가 왜 그럴까가 6일 첫 방송을 앞두고 뜨거운 관심을 모으고 있는 가운데 박서준 박민영 케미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김비서 첫방 배우 박서준과 배우 박민영의 첫 호흡으로 네티즌들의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는데요. 박민영은 2006년 MBC 거침없이 하이킥으로 데뷔한 후 드라마 아이엠샘, 자명고, 성균관 스캔들, 닥터진, 시티헌터, 개과천선, 힐러 리멤버 등에 출연하며 연기자로서 두각을 나타냈습니다. 데뷔 시절부터 연기력과 스타성을 동시에 겸비해 주목받아 국내뿐 아니라 아시아 스타로 주목받았는데요. 또한 최근 열연한 드라마 7일의 왕비에서 신채경 역으로 다양한 시청층에게 호평을 받았습니다. 2011년 가수 방용국의 뮤직비디오로 데뷔한 박서준은 KBS 2 드림하이 이블을 시작으로 연기에 입문했는데요. MBC 따뜻한 말 한마디, SBS 금 나와라 뚝딱 등으로 얼굴 도장을 찍더니 TVN 마녀의 연애를 통해 연하남의 매력으로 인기를 끌었습니다. 이후 MBC 킬미, 힐미 그녀는 예뻤다, KBS 2 화랑까지 쉴 새 없이 달려왔는데요. 여기에 영화도 악의 연대기 뷰티 인사이드 청년경찰 등 자랑할 만한 필모그래피를 쌓고 있습니다. 특히 지난해 원톱 주연으로 나선 KBS 23, 마이웨이에서는 김지원과 호흡을 맞춰 최고 시청률 13.8% 닐슨코리아 전국 기준을 기록하는 등 무서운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최근에는 TVN 윤식당 2분의 아르바이트생 역할로 자연스러운 스페인어와 영어를 구사해 숨겨진 매력을 발산했습니다. 프로필에 따르면 박민영 나이 1986년 3월 4일 만 32세와 박서준 나이 1988년 12월 16일 만 29세로 박민영 박서준 나이 차이 연상연하인 2세 나이차로 확인되고 있는데요. 김비서가 왜 그럴까는 재력, 얼굴, 수완까지 모든 것을 다 갖췄지만 자기애로 똘똘 뭉친 나르시시스트 부회장 이영준 박서준 분과 그를 9년 동안 완벽하게 보좌해온 비서계 레전드 김미소 박민영 분의 태삼일당 로맨스로 이번 생은 처음이라. 식사를 합시다 등 히트메이커 박준하 감독이 연출을 맡아 여심을 자극하는 로맨틱 코미디로 수목 드라마의 돌풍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또한 첫 방송을 앞둔 김비서가 왜 그럴까가 박서준 박민영 이태환의 첫 방송 독려샷을 공개했는데요. 6일 첫 방송 예정인 케이블TV TVN 새 수목드라마 김비서가 왜 그럴까 극본 정은영 연출 박준하 측은 첫 방송을 앞두고 박서준, 박민영, 이태환이 힘차게 파이팅을 외치고 있는 스틸을 공개해 기대감을 높였습니다. 공개된 첫방 사수 독려샷내는 자신감 넘치는 파이팅 포즈를 취한 박서준, 박민영, 이태환의 모습이 담겨 있어 첫 방송에 대한 기대감을 자아내고 있는데요.